안녕하세요. 생존 크래프팅 게임을 사랑하는 남자 군단입니다. 반갑습니다. 저번 시간에 이어서 계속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저번 시간에 반물질, 반물질 우주선이 완전히 완료가 됐습니다. 이건 이제 제 개인 우주선이에요. 이건 제 개인 우주선이 되었고, 보시면은 분쇄된 거 잘 다니고 있어요. 이제 이게 최종이에요, 최종. 음, 제가 이제 쓰는 우주선의 최종판이라고 보시면 돼요. 이게 최종판이고, 그 다음에 황산도 보시면은 이렇게 변신이 되어 있고요. 어, 이렇게 변신이 되어 있고요. 정말 빨리빨리 왔다 갔다 하기 때문에 음, 얘가 좀 전기가 부족하죠. 어, 백오십칠 메가와트밖에 안 돼요. 어, 전기가 부족해가지고 생산 속도가 좀 느리다는 거. 오케이. 더 많이 해야 되고, 그리고 뭐 이리듐은 어차피 한 번만 왔다 갔다 하면 되는 거예요. 뭐 굳이 막 그렇게 많이 왔다 갔다 할 필요가 없어요. 이 보셔도 순환으로 해가지고 이리듐이 또 계속적으로 나오기 때문에 그렇게 많은 이리듐이 필요하진 않아요. 가끔씩 한 번씩 보내놓고 오고 보내놓고 오고 하면은 될 정도. 음, 그렇게 하시면은 오케이 될 것 같고요. 음, 그 다음에 이제 이쪽, 여기가 어디냐? 거기에요. 거기 거기 여기 여기 태양, 태양 쪽. 제가 여기다 이 정도로 좀 확장을 해놨습니다. 이 정도로 확장을 해놨고, 제가 여기다 대포를 설치를 안 해놨기 때문에, 그쵸? 대포를 설치를 안 해놨기 때문에 여기가 계속 터졌어요. 이렇게 이 운석들이 떨어져 가지고 계속 터졌습니다. 그래서 대포도 이렇게 완성을 해놨고요. 이제 여기다가 무엇 할 거냐? 한번 이쪽으로 전기를 한번 쏴볼 거예요. 스타더스트 쪽으로 해가지고 빔을 쏴가지고 전기가 되는지 이제 그걸 보면은 되겠죠? 뭐 많이 작동을 안 해요. 음, 그래서 이걸 좀 이렇게 가지고 온 다음에 좀 이렇게 놓고, 그 다음에 이거 있죠? 빔 방출기. 빔 방출기를 놓고 위아래로 위아래로 놓고, 어, 이렇게 놓고 이렇게 하나씩 놓아가면서 양쪽으로 세 개씩 이렇게 놓을 수 있으니까 총 현재 지금 전기가 이십일 기가와트예요. 총 일곱 개. 이거 하나가 일 기가와트고 나머지도 일 기가와트이기 때문에 총 지금 칠 기가와트라고 보시면 돼요. 총 칠 기가와트. 그쵸? 음, 전송 효율도 구십사 점 칠구 퍼센트 정도 되고 위치가 여기니까. 근데 어, 칠 기가와트. 자, 그러면 이제 이걸 한번 쏴보도록 할게요. 어떻게 이제 확인을 하느냐? 이제 glaive로, glaive로 놓고 위치를 stardust로, stardust로 놓고 설정을 해서 여기다가 발사를 해보시면은 나가잖아요. 그쵸? 지금 이쪽으로 전력 방출하고 있는 거예요. 이렇게 윙 하면은 이렇게 적들을 이런 이걸로 해가지고 부-, 죽일 수도 있습니다. 음. 이렇게 하시면은 되는데, 즉 태양 저쪽에서 지금 여기로 방출이 된다라는 거예요. 그쵸? 지금 방출이 되고 있다. 근데 효율은 사 점 팔 퍼센트밖에 안 돼요. 쭉쭉쭉쭉 떨어지고 있죠. 음. 전력 공급도 아마 이 정도로 줄어들 거예요. 떠, 줄어들 거예요. 너무 머니까. 음, 전력 공급도 쭉 떨어질 건데 아마 효율이 안 나올 것 같은데. 전력 공급이라 할지라도 전력 공급이라 할지라도 그렇게 많은 전력을 주진 않을 것 같은데. 어쨌든 이쪽에다가 한번 해보죠. 이렇게 놓으면은 이제 총 십삼이죠. 총 십삼. 음, 총 십삼 기가와트의 전력을 얘가 이제 뿜어낼 수가 있어요. 근데 효율이 사 퍼센트밖에 안 되기 때문에 그렇게 많은 양을 주지 못할 거라는 그러한 예측을 해보고 있기 때문에 이제 에너지 빔 수송기 놓고 받아가지고 전력을 한번 만들어 봐야죠. 어, 전력을 만들어 보고 이제 그런 것도 한번 테스트를 해보고, 어쨌든 이제 이쪽으로 가야 돼요. 다시 stardust 쪽으로 가가지고 저 빔이 여기다가도 이제 만들어줘야 되기 때문에 워터, 워터가 있는 쪽, 워터 아이스 여기도 괜찮죠? 음, 여기다 만들면 돼요. 워터 아이스 많은 쪽에다 만들면 되니까 이백삼십구.
여기도 괜찮네. 워터 아이스가 많은 곳. 최대한 여기도 워터 아이스 많네. 여기다 만들어 이 정도만 하더라도 뭐 충분하니까 음 여기다 만들고 그 다음에 이쪽 하고 전기를 이쪽으로 뚜두두두두두 연결해줘서 연결해 놓으면은 되겠죠. 여기도 이제 있으니까 여기서도 이제 공급해주고 하면은 될 것 같아요. 음. 자, 그러면은 이제 저희가 이제 이거 우선 하나 놨으니까 천 위치가 아직 없어요. 전력 공급. 음, 전력 공급으로 이제 가야 되기 때문에 이건 아니에요. 어, 약간 glaive였고 전력 공급이 사 점 팔밖에 안 되니까 이거 진짜 구릴 텐데 십 퍼센트, 아이고, 얼마 안 나올 것 같은데. 어쨌든 이제 저희는 타고 어디로 가느냐? 웜홀로 가시면 돼요. 웜홀 갔다가 이제 저쪽으로 가면 되기 때문에 여기 이제 끝났어요. 어느 정도. 음, 어느 정도 끝났다고 보시면 되고, 계속해서 이제 확장해 주시면 되고, 전기가 되는지, 전기가 과연 얼마나 나올지 이제 그걸 좀 테스트를 해봐야 되기 때문에 저희는 이렇게 해서 음, 속도가 많이 나옵니다. 이 상자가 없을 때는 이 보관소 하중이 낮으면 낮을수록 속도가 이백십칠까지 나와요. 근데 지금 보관소 하중이 크기 때문에 백칠십까지 나올 겁니다. 그래서 이제 그 황산이랑 틀려요. 황산 속도랑 이, 이 속도, 얘는 지금 막 보세요. 이백십칠까지 나와요. 근데 이 분쇄된 거 얘는 얘가 지금 어, 십 킬로미터 났기 때문에 십 킬로미터 이제 점점 올 거예요. 그러면은 그렇게 빨리 오지 않아요. 얘는 백칠십 정도. 음, 그 정도로 오신다고 보면은 됩니다. 계속 되고 있어요. 어, 계속 잘 되고 있고, 되고 있고. 그러면 이제 저희는 스타더스트에 도착하고, 도착을 했으면은 이제 정박을 하시고, 저희가 널어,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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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이쪽으로 가야 되니까, 음, 이쪽으로 와서, 음, 정박을 한 다음에 전기 우선 하나 빼오고, 여기 물 채취를 해야 되니까 여기서 좋아, 이렇게 놓고, 음, 이렇게 놓아주시고 여기다 상자 하나 이렇게 놓아주신 다음에 넣기 넣어주시면은 되고요. 그 다음에 이거를 이제 물로 바꿔줘야 되기 때문에 이걸 놓아주시고 워터를 물로 바꿔주는 이 작업을 해주신 다음에 여기다가 펌프는 필요 없고 펌프 있어야 되겠다. 펌프 하나 놓고 그 다음에 통 하나 놓은 다음에 이 물이 여기 물이 십오 케이, 음, 십오 케이 아래일 때만 들어가게 해 놓으시면 되고, 여기다가 벨트를 탁 넣어주시면 이제 물이 차죠. 우선 여기까지는 끝. 음, 그 다음에 큰일 났다. 그게 없네. 그게 없네. 어차피 테스트니까요. 음, 어차피 테스트니까 여기다 놓지 말고 우선 물이 필요하니까 얘죠? 우선 이거 얘 하나만 있으면 돼요. 우선 얘 하나만 있으면 될 것 같고, 이렇게 놓아주시고, 어딨니? 와, 나 바닥 없는데? 야, 우주선 바닥이라도 한번 깔아보자. 어허이, 어허이. 이게 놓고 이거 놓아지니? 놓아지면 딱 좋을 텐데. 됐다. 놓아주시면은 이쪽으로 연결이 되고, 그다음에 뭐 이제 이거, 이거대로 그냥, 어, 이거대로 놓아주시면은 돼요. 어, 이거대로, 이거대로 그냥 이거대로 놓아주시고, 물이 다시 들어가야 되니까 이걸 이렇게 이렇게 놓는 게 낫겠다. 물이 다시 들어가야 되니까 이렇게 쫙 놓아주시고 물이 역류 못하도록 이렇게 놓아주시면 물이 이쪽 써가지고 이쪽에 들어갈 거고, 이게 이쪽이 아니라 이쪽으로 들어가게 되면 되고, 아, 아깝다. 놓아주시면은 됐죠? 오케이. 이쪽으로 이제 전기가 제대로 되느냐, 이제 그걸 테스트하기 위해서 지금 저희가 하고 있는 겁니다. 그럼 다시 이제 이쪽으로 와서 가가지고, 야, 여기 왜? 어, 젠장. 어이, 젠장. 어쨌든 여기서 이제 놓고 이쪽으로 발사 하게 되면은 온도 올라가는 양이 참 속도가 어메이징하죠? 언제 올라가요 이거 오천 도? 되기만 한다면야 벌써, 벌써 백 도면은 나쁘진 않은 것 같은데? 여기서 쓸 수 있는 양이 되느냐 안 되느냐이기 때문에 오천 도만 올라가면 돼요. 오천 도만. 어, 지금 백 도 올라갔죠? 아, 안 올라갈 것 같은데. 온도가 떨어졌다 올랐다 떨어졌다 올랐다가 하는데 사백, 그쵸? 올라가긴 할 것 같아요. 올라가긴 한다. 올라가요. 효율이 뒤지게 떨어져서 문제지. 어쨌든 간다. 효율이 사 점 팔밖에 안 돼서 그렇지 너무 멀어서 그래요. 음, 이런 식으로 전기를 사용하면 되긴 하는데 궁금하죠? 방출기 강도가 지금 십삼 점 십이 점 구 점점 떨어져요. 음, 점점 떨어지네. 왜 떨어질까요? 떨어지면 안 되는데. 어, 야, 우리 이 정도 좋잖아 서로. 이 떨어지면 떨어질수록 저쪽도 받는 힘이 약할 텐데. 그쵸? 올라가는 속도가 참. 어쨌든 여러분 한번 제가 좀 기다려 볼게요. 어떻게 될지 궁금하기 때문에 작동이 되는지 안 되는지 한번 궁금하고, 안 되면은 뭐 여기 밑에 내려가 가지고 여기를 좀 더 깔끔하게 만들어야죠 뭐. 음.
더 깔끔하게 여기도 더 만들고 해가지고, 어차피 재료는 여기 있으니까요. 여기 다 있으니까 여기 재료를 이용해가지고 좀 더 깔끔하게 해가지고 전기 좀 더 많이 생산하게끔 하면은 되니까 뭐 문제는 없습니다. 음. 그래서 여기 좀 모듈도 바꿔주고 생산 모듈로 바꿔주고, 효율 모듈이 아니라 생산 모듈로 바꿔주고, 여기도 효율이 아니라 생산 모듈로 바꿔가지고 좀 더 빠르게 나올 수 있도록 checking을 해 놓으시면은 전기 걱정 없이 좀 더 빠르게 생산이 되겠죠. 여기도 더 많아져야 돼요. 정말 많아야 돼요. 더, 더. 어쨌든 안 될 것 같아. 한참 기다려야 될 것 같은데. <laughs> 어쨌든 궁금하니까 음, 해본 김에 오천 도까지 올라가서 이게 가동이 되는지. 자, 여러분 드디어 오천 도가 넘었고요. 잘 올라가고 있습니다. 계속해서 열은 올라가고 있고, 이게 지금 작동을 해서 증기가 나오고 있고 제대로 작동이 되고 있다라는 것을 볼 수 있어요. 음, 됐습니다. 그럼 저희는 이제 그러면은 이렇게 놓아주시면 되고, 잠깐만, 하나밖에 없네? 나 이거 못 날아가는데? 잠깐만, 야, 아, 갔다 왔는데 여기서 또 기다리다 보니까 아, 큰일 났다. 여기까지 쭉 연결을 해줘야 되거든요. 근데 지금 또 제트팩이 없네? 젠장. 그럼 또 마을 갔다 와야 되는데. <laughs> 어쨌든 이게 된다라는 것이 이제 됐고요. 잘 되고 있습니다. 저희는 지금 이번 시간에는 이걸 확인하고자 했던 거기 때문에 오, 잘 되고 있어요. 정말 잘 되고 있어요. 어, 좋아. 좋아. 이제 그러면은 전기 확보가 됐기 때문에 여기랑 이제 똑같이 이거 그대로 복사해 오면 됩니다. 이거 그대로 똑같이 복사를 해서 그대로 그대로 넣으시면 되고, 여기서부터 해서 이거 이거를 그대로 가지고 와서 음 똑같이 만드시면 됩니다. 똑같이 가지고 와서 여기다 똑같이 만드시면 되는데, 어, 여기다 만들면 되겠네. 여기다, 여기다, 여기다 이렇게. 오, 됐다. 오, 오, 있는 것만 해가지고 만드시면 되니까 우선. 오, 야, 솔직히 이것도 이렇게, 이렇게까지 쓸 필요는 없으니까 이거 빼자. 빼면은 오케이, 됐어요. 이쪽은 이제 들어오는 겁니다. 보시면은 이렇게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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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광물이 들어오는 들어오는 길이고, 여기는 이리듐이 들어오는 길이고, 어, 여기는 이리듐이 들어오는 길, 여기다 이제 이리듐 우주선 하나 놓으시면 되고, 그 다음에 황산. 황산은 어차피 뭐 채굴 장소에다 넣는 거기 때문에 뭐 별 의미는 없어요. 음. 채굴 장소 여기다 이제 들어가게 될 거고, 그 다음에 여기다 들어가게 되겠죠. 이쪽으로 와가지고 이쪽으로 들어가는 그런 장소가 될 것 같고요. 그래서 여기다가 또 하나 이 위쪽으로 해가지고 넣어줄 수 있는 또 하나의 그 장소를 만들어 주시면 될 것 같고, 전기 하나 놓아주시고, 전기 놓아주시고, 모두 들어갈 수 있도록 전기 하나 놓아주시고. 오래 못 날라요. 못 날릅니다 이제. 아, 큰일 났어요. <laughs> 아, 로켓 진짜, 아, 이것 때문에 미치겠네. 거기랑 연결되면 안 돼. 여기랑 연결되면 안 됩니다. 밑이랑 연결돼야지. 이렇게 밑이랑 연결돼야 비로소 음 저희가 떠난다 하더라도, 야, 야, 글로 가면 안 돼. 야, 밑으로 밑으로 밑으로. <laughs> 야, 그러지 마, 그러지 마, 그러지 마, 그러지, 그러지 마. 우리 밑으로 내려가자. 밑으로 내려가야 돼. 어쨌든 우주 미아되게 생겼네. 자, 우주 미아 안 돼요. 어쨌든 가게 될 거고. 자, 이렇게 해서 아니다, 그것도 놔, 놔줬어야 되는데 놔줄 수 있으려나? 됐다. 됐다. 살렸다. 그럼 이제 기계실이 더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정도 필요하고, 로켓 연료도 좀 가지고 와, 좀 더 가져와야 되겠다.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여기까지 전기 연결을 쭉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 밑에다가 모듈 작업도 하고, 이제 그런 것들을 하시면은 어, 내려, 내려왔다. 음, 됩니다. 이게 작동했다라는 것이 됐기 때문에 좀 느리긴 하지만 이게 이제 전기를 이제 계속 쓰다 보면 어떻게 될지 몰라요. 열이 이제 더 떨어질 수도 있고, 음, 이건 오천 도까지만 필요한 거고 지금 여기는 만 도까지 올라가고 지금 계속 올라가고 있죠? 이게 지금 작동하게 되면은 온도가 떨어질 수도 있기 때문에 그 테스트도 해봐야 되기 때문에요. 어쨌든 제가 이제 좀 재료 가지고 와서 여기도 활성화를 해놓고, 음, 그렇죠? 여기도 활성화를 해놓고 다음 시간에 한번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어, 아니다. 하는 걸 보여드려야 되겠구나. 음, 우주선도 다시 가지고 오고 해야 되기 때문에, 음, 이거 한 이거까지는 이번까지는 한 번 더 이제 반물질 우주선도 만들고 해야 되니까 그거 다시 연결하는 법 한번 그것까지도 보여드려야 될 것 같아요. 바퀴타이톤. 아, 여기 이제 더 이상 할 데가 없을 것 같아요. 여기를 좀 더 그러면은 한 번 더 표면 스캔 할까? 표면 스캔을 막 계속 해가지고 점점 나키타이톰이 나오는지 찾아봐야 될 수도 있어요. 표면 스캔 해. 음, 표면 스캔 지금 음, 하고 있죠? 음. 한번 더 찾아보도록, 계속 한번 찾아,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오, 많다. Good. 자, 오늘 이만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모두 즐거운 하루 되시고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는 군단이다.